부산에는 청년들이 일할 곳이 없다는 말 많이들 하죠. 코로나 이후 부산의 취업 실태를 보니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 고용률 하락폭이 전국 1위였습니다.
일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줄고 그만큼 부산의 경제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는 의미인데 부산은 경기를 많이 타는 서비스업과 전통 제조업이 많기 때문이죠.
LG헬로비전 부산방송은 이번 주 부산 산업의 현 실태와 미래 먹거리에 대해 집중 보도합니다.
네, 먼저 코로나19 이후 부산 경제의 모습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부산의 고용시장은 얼어붙었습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가 2019년 4분기 전후로 취업자 수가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분석했더니 부산시가 마이너스 5.08%로 가장 많이 하락했고 대구가 마이너스 4.77%, 울산이 마이너스 4.19%로 뒤를 이었습니다. 부산은 아직까지도 코로나 이전 취업자 수를 회복하지 못한 상황. 구직을 위한 탈부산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일자리가 좀 별로 없는 느낌이고, 그리고 있어도 약간 그 월급이라든가 이런 그 연봉이 조금 낮은 편이라서 그래서 일단 서울 올라와가지고 취업 활동해보니까 일자리 자체가 확실히 서울이 많은 것 같아요, 부산에 비해서.
부산은 전체 사업체의 절반이 훌쩍 넘는 71%가 숙박 음식점, 운수창고업 등 관광과 관련된 서비스 업종이고 자동차 부품이나 기계 장비 등 전통 제조업이 17%에 달합니다. 모두 코로나19와 같이 외부 요인에 민감한, 즉 경기를 타는 업종입니다. 부산의 관광업과 제조업 생산지수를 종합해 분석했더니 지난 2020년 2분기에는 코로나 이전인 2019년 4분기보다 7.3% 하락했습니다. 전국 16개 광역시도 중 6번째로 하락폭이 큽니다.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그나마 회복 중이지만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16개 시도의 회복 속도를 보니 서울이나 경기, 충남은 1년 만에 회복했지만 부산과 경남은 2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정보통신업 위주로 산업이 구성된 서울, 경기 지역은 비교적 충격을 적게 받고 빨리 회복된 반면 관광 서비스업 위주인 부산은 회복도 느린 겁니다.
외국에 가면은 가는 비용하고 부산에서 즐기는 비용하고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러면 차라리 해외로 나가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다시 또 이렇게 많이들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을 부산시에서 조금 같이 고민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부산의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는 산업 전반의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